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역사 친구들 모여라! 한국 왕검
어?
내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 한글 만든 거중기는
세종 정약용 김만덕
서로 돕자.
거북선은 나를 따르라!
이순신 구천 년의 한국 역사 이야기 우리 모두 함께 가자.
가자!
위키와 퐁당 역사.
으이, 어,
응, 자, 오늘은 누굴 만날까? 기대된다.
저도요. 아. 안녕, 지키리우스, 까브리야.
어? 응? 누구세요?
내가 누군지 궁금한가? 그럼 나를 따라오게.
오늘의 역사 친구는 정약용. 직업은 조선의 학자. 거중기를 만든 인물. 정약용이 어떤 일을 했는지 만나볼까?
아, 정약용 선생님, 저희 왔어요.
<laughs> 어서들 오게. 내 작업실에 온 걸 환영하네.
아, 선생님, 뭐라고 계셨던 거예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편하게 생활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 있었지. 사람들을 위해 여러 가지 도구들도 만들고 말이야.
정약용 선생님은 아주 아주 멋진 기계를 발명하신 걸로 아우 유명해요.
정말 궁금해요. 빨리 보여주세요.
바로 거중기네.
거중기? 거중기는 어떤 기계예요?
거중기는 무거운 물건을 쉽고 안전하게 들어 올릴 수 있는 기계라네.
이 기계가 무거운 물건을 든다고요? 어떻게?
그 비밀은 도르래에 있지.
도르래는 동그란 바퀴에 걸린 줄을 당겨서 물건을 움직이는 장치예요.
자, 이렇게 한쪽에 무거운 물건을 놓고 반대편에서 줄을 잡아당기면 도르래에 걸어놓은 줄이 돌아가면서 물건을 번쩍 들 수 있는 거지.
도르래는 우리 주변에도 있죠. 창문에 치는 블라인드나 우리가 타는 엘리베이터에도 사용되고 있답니다.
어, 도르래 정말 편한 물건이다.
정약용 선생님은 이 도르래를 사용해서 거중기라는 기계를 만드셨죠.
오, 정약용 선생님 진짜 대단해요.
오늘의 역사 친구는 정약용. 직업은 조선의 학자. 거중기를 만든 인물.
정약용이 어떤 일을 했는지 만나볼까?
그런데 선생님, 거중기는 왜 만드신 거예요?
수원 화성을 짓기 위해서였네.
수원 화성은 현재 경기도 수원에 만들어진 멋진 성이에요.
수원 화성은 높은 돌담을 쌓아서 만들었지. 그런데 커다란 돌을 사람들이 하나씩 쌓아 올려야 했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힘이 필요하겠는가?
그리고 위험했을 것 같아요. 그 무거운 돌을 들어 올리다니.
맞아요. 하지만 이 거중기가 있으면 무거운 물건도 걱정 없어져. 아하.
내가 만든 거중기는 도르래를 위아래로 네 개씩 달았지. 그 아래에 무거운 물건을 놓고 양쪽으로 줄을 잡아당겨서 들어 올렸다네. 거중기로 물건을 들면 평소 들였던 힘의 절반의 절반도 들지 않았지.
그래서 수원 화성을 세우는 동안 무거운 물건을 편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음.
수원 화성을 짓는데 십 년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 년 반 만에 완성된 건 거중기 덕분이었지.
와, 거중기는 정말 대단한 발명품이네요.
역사는 어려워 노노. 역사는 지루해 노노. 위키와 함께라면 오케이. 위키와 퐁당 역사. 무거운 물건도 가볍게 드는 거중기를 만든 사람은 누굴까? 조선의 똑똑한 학자 정약용. 거중기를 만든 학자 정약용. 역사 이야기 좋아 좋아 옛날 이야기 좋아 좋아 좋아. 위키와 퐁당 역사 위키와 퐁당 역사. 삐약삐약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